안녕하세요. 오늘 할 것은요, 테라라는 걸 해볼 건데요. 테라 모드팩 테라 스타트를 누르면 여기 맨 앞에 십이 나옵니다. 일단 이걸 한 개를 잡고 peaceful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흙을 여덟 개를 캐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건 이거를 해줘요. 여기다가 이걸 넣어줘요. 이렇게 해주는 것이요. 그럼 이게 나와요. 다이아 만드는 것도 쉬워요. 캬, 다이아. 물론 레전더리를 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happy happy April, 이거 뭐야? 에이프릴, 아니 에이프릴인가? 사월, 아, 만우절. 이거 오늘 만우절이요. 만우절 기념으로 나온 거예요. 오늘 만우절이요. 기념으로 나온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한마인이었습니다. 야, 이 분 만에 영상이 끝나네. 네, 다음 시간에 봅시다. 다들 뿅.